좋습니다. <clears throat> 잘 지내셨죠? 예, 전 지난주에 갑자기 한 몸에 막 몸살기가 점심부터 돌더니 금요일 날 손님 집에 가 있는데 갑자기 서 있다가 갑자기 막 무슨 신내림 받은 것처럼 막 몸살기가 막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러고 어떻게 버틸까 하다가 이거 좀 증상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근처에 있는 병원을 갔는데 다행히 독감은 아니었는데 3일 동안 그냥 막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갑자기 이렇게 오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중고등부 사역을 한 10년 정도 했어요. 근데 뭐 겨울 이제 보통은 겨울에 이제 보통 뭐 한 11월, 12월에 사역지를 가게 되니까 가면 바로 시작해야 되는 게 수련회 준비부터. 수련회를 1년에 두 번씩 가는데 이렇게 굉장히 크잖아요. 뭐 요새는 또 수련회를 안 하는 곳도 있거나 아니면 연합 수련회 이런 데 많이 가는데 저는 또 고집스럽게도 그렇게 단독 수련회 항상 뭐 몇 명이 안 돼도 항상 단독 수련회. 그러다 보니까 장소를 찾는 게 너무 중요했어요. 근데 제가 처음 사역을 시작할 때는 그렇게 장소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자는 대로 애들이 그래도 따라오고 이랬는데 이제 시간이 좀 한참 지나다 보니까 인천에서 두 번째 제가 사역할 때 교회는 선생님들이 먼저 이제 애들의 성향을 다 파악하고 있으니까 제가 어떤 숙소를 이렇게 제안했더니 안 된대요. 왜 안 될까요? 그랬더니 벌레도 많을 것 같고 일단 비데가 없대요. 그래서 비데가 수련회 장소에 비데가 왜 필요한가요? 그랬는데 시대가 그렇게 바뀌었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군요 하고 제가 첫 사역하던 교회에서 갔던 수련회 장소를 이렇게 갔는데 난리가 났죠. 거기 막 난방도 제대로 안 되고 막 바닥은 들어오는데 또 이렇게 온풍기는 또 따로 기름을 사와서 저희가 집어넣어야 되고 막 이런 걸 보더니 다들 막 열받아 하시고 뭐 그랬습니다. 장소가 중요하더라고요. 뭐 먹고 의식주를 다 해결하는 게 중요한데 특별히 어찌됐든 그 공간에서 어떤 행사를 진행하고 프로그램을 진행함에 있어서 장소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요새도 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디 뭐 여행 가실 때 같은 금액이면 좀 깔끔하고 편리한 곳이 낫지 막 후줄근하고 벌레 나오고 막 이게 도대체 청소가 돼 있는 건지 안 돼 있는 건지 뭐 그런 데 가면은 아마 여행도 망치실 거고 아마 마음도 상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사실은 그 특송 준비 때문에 빛을담은교회 그 유튜브 사이트를 막 찾다가 이제 내가 전에 특송을 뭘 했었지 찾다 보니까 이정호 목사님이 성탄절날 한 설교를 잠깐 이렇게 봤어요. 봤더니 딱 이 본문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할까 하다가 또 끝까지 들었죠. 어떤 내용을 말씀하시나. 다행히 뭐 이렇게 크게 문제될 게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밀고 나가는 걸로.
이 본문을 떠올린 건 아니에요. 사실은 다른 주제를 생각하고 한참 전부터 사실 그 주제에 맞는 말씀이 뭘까, 순서는 틀렸지만 그 주제를 꼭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마침 또 말씀을 찾다가 이 말씀을 딱 보는데 말구유, 구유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에 그냥 꽂힌 거예요. 왜 말구유였을까? 뭐 다른 장소도 많이 있었을 텐데 왜 말구유였을까? 또 막 자료를 찾아봤어요. 혹시 뭐 그런 그 동네에서 쓰는 말구유 뭐 사진이라도 있을까 찾아봤는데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뭐 말구유 생각하시면은 말밥통이잖아요. 어린이 여러분들 알아요? 못 봤죠? 이렇게 큰 통나무를 후벼 파가지고, 그죠? 뭐 저희 나라는 또 이렇게 막 겨울에는 추우니까 여물을 물에 삶아가지고 이렇게 바가지로 퍼주고 그러지만 뭐 다른 나라는 그러진 않을 겁니다. 아무튼 말은 풀이든 뭐 말밥을 담아주는 통이에요. 그거에 관련해서 제가 막 또 어떤 분이 글이랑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소독도 하고 거기다가 뭐 깨끗하게 해서 아이가 들어가기에 뭐 한 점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거두절미하고 말밥통 아닙니까? 아무리 깨끗하든 소독을 하든 어쨌든 말밥통에 오신 건 바뀌지 않더라고요. 다른 사복음서를 다 뒤져봐도 예수님이 말밥통에서 태어났다, 그곳에 누워 계셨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한 건 없어요. 누가복음에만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말밥통이었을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말밥통에 오신 사건을 조금 더 다시 우리가 이렇게 펼쳐서 살펴보면 예수님이 누구시죠? 예수님이 누구세요? 진? 꼭 집어줘야. 예수님이 누구세요? 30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하나님 자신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 신이시면서 인간이신 분. 그러나 인간이시기 전에는 그냥 신 자체신 분이시잖아요. 그분이 지금 쭉 내려와서 말밥통에 누우신 거예요. 겸손함의 극치가 아닐까. 온 우주의 주인이신 분이 쭉 내려와서 저 밑에 알지도 못하는 동네 어떤 외양간에 있는 말밥통에 누워 계시는 사건이.
하늘에서 천군 천사를 호령하고 말 한마디에 그분이 모든 것들을 지으셨던 그분이 부족함이 뭐가 있으시겠어요? 만일 하나님은 뭐 주무시거나 하시지도 않는 분이지만 만일 그분이 잠을 청한다면 오늘날 우리 이 세상에 있는 특급 호텔도 부족할 거예요. 왕궁도 부족할 겁니다. 천궁 천사가 그 좋은 시설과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떠받들어도 부족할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말도 안 되는 말밥통이라는 곳에서 태어나서 누워 계셨다는 사실. 예수님이 얼마나 더 낮아지고 낮아져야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세상에 어떤 권세를 가진 사람이 자신을 낮추고 낮춰야 이 정도의 겸손함을 보여줄 수 있을까? 단지 예수님을 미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사실 그 자체잖아요. 그분이 그냥 온 우주의 주인이신 그분이 내려오셔서 처음 누우신 곳이 말밥통이라는 겁니다. 소독을 하고 깨끗하게 치우고 강보를 깔아도 그건 변하지 않아요. 말이 밥을 먹는 밥통. 또 이 부분을 계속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요? 여러분, 태양이 가려집니까? 요새 뭐 암막 커튼 잘 돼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치면은 잘 안 보이긴 하더라고요. 태양이 가려집니까? 잘 가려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할 때는 태양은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그분의 영광이 드러날 때에는 모든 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분 앞에 죄악이든 허물이든 그 어떤 것도 그분의 영광 앞에서, 그분의 발 앞에서 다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제가 이런 표현을 생각해 봤어요. 자신은 얼마나 꾸기고 꾸기고 꾸겨야 그 밥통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 무한히 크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신을 꾸기고 꾸기고 꾸겨야 그 작은 곳에 들어갈 수 있을까? 여러분, 길 가다가 여름에 이렇게 가다 보면은 개미 이렇게 길 가다가 보신 적 있으세요? 막 이렇게 줄 지어가지고 막 개미들이 지나갑니다. 요렇게 보이면 진짜 콩알딱지만 하잖아요. 그렇죠? 만일 여러분이 어느 날 갑자기 개미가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개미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냥 개미처럼 작은 존재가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거기다가 곱하기 한 1000만 정도를 더하는 상황이라면 여러분 기분이 어떠실까요?
온 우주의 끝에 온 우주를 우러러보고 계시는 그분이 어느 날 저 아래 먼지와 같은 어느 곳에 자신을 구기고 구기고 구겨서 내려가셔야 한다면 우리한테는 영광이죠. 우리한테는 너무나 큰 기쁨이죠. 그런데 하나님 자신으로서 그분에게는 치욕이에요. 수치스럽고, 다른 표현을 쓰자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자신을 낮추신 겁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말씀 자체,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말씀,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자신을 낮추고 낮추고 낮춰서 지극히 작은 곳 베들레헴의 어느 마구간의 말 밥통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더 놀라운 건 아무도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서기관과 수없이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서 가르치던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외면했어요. 요셉이 어느 지파 사람인 줄 아십니까? 다윗의 집안 사람이에요. 오늘 4절 말씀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도 다윗의 집 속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사실 이 동네는 인심이 굉장히 좋아요. 이삭도 이렇게 천사들이 지나갈 때 나그네인 줄 알고 대접하던 장면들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겁니다. 이 동네는 나그네를 그냥 보내지 않아요. 대접하고 먹이고 재우고 하는 것이 일상 다반사예요. 그렇게 인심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호적하러 와서 사람들이 여관에 가득 찼대요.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기를 큰 여관은 아닐 수 있어도 지금 만삭의 여인이 아이를 출산할랑 말랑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자리를 비켜주지 않아요. 어쩔 수 없어서 그 여인이 마구간에서 아이를 낳을 수밖에 없는 상황.
더 놀라운 건 요셉이 다윗의 후손 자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어요. 어느 누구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환영하지 않았어요. 태어나는 그 순간도 그 지역에 있는 다윗의 거의 그 동네는 다 다윗의 그러면 직계 가족들이 몰려 있을 거 아닙니까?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아이가 그 지경에 그냥 말밥통에서 태어나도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았어요. 환영받지 못하셨어요. 이 땅 가운데 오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오셨고 그분은 그 말밥통 안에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의 별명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에 보면은 먹기를 탐하고 술을 즐기는 자, 죄인들과 어울리는 자. 어떤 분은 이걸 줄여서 먹보의 술꾼이다 라고 줄여서 별명을 지으셨더라고요. 예수님이 어디 계셨을까요? 늘 그분의 사역이 시작된 다음부터 예수님은 마치 초라하고 작은 구유 안에 오셨던 것처럼 초라하고 작은 사람들 곁에, 창녀들 옆에, 노름꾼들 옆에, 세리들 옆에, 온갖 죄인들 옆에서 그분이 함께 계셨어요. 왕궁에 계셨습니까? 돈 많은 부자들 틈에 계셨어요? 아닙니다. 오셨던 모습 그대로 그분이 끊임없이 낮고 작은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들과 대화하셨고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셨어요. 그들의 문제를 들어주셨고 죄에 대해서, 그들의 질병에 대해서, 그들의 마음에 수없이 많은 문제들을 말씀을 통해서 치유하시고 위로하셨어요. 말구유, 이거에 더 극대화된 모습은 예수님이 마지막에 달리시는 십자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극형에 처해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처형하는 도구 십자가. 그곳에서 말구유에서 오셨던 그분이 십자가로 마무리 짓는. 오늘 구유는 어디일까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는 베들레헴의 한 마구간에 있던 작은 공간이었지만 전 예수님 사역과 삶 자체, 그분이 계셨던 모든 곳이 넓은 말구유가 아니었을까. 아무리 깨끗하게 하려고 해도 깨끗하지 않고 초라하고 낡은 그곳, 수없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함께 계셨지만 정상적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죄인과 여러 가지 병마와 싸우는 사람들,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 여러 가지 세상의 여러 가지 생각들과 사상에 사로잡힌 사람들, 온갖 욕심에 죄악에 그냥 자신들을 내버려 던져두고 살아가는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전파하셨던 분, 그분이 계셨던 그곳이 말구유가 아니겠습니까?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어디에 있습니까? 기독교 초기에, 한국 기독교 초기에 선교사들은 참 많은 헌신을 했습니다. 제가 또 어제 막 찾아봤어요. 각종 학교들을 세웠어요. 배재학당, 이화학당 많이 들어보서 아시죠? 그곳에서 사람들을 교육하고 애국심, 자주성을 강조하고 어떤 독립운동의 사상적인 기반을 또 세웠던 것이 그 교육들입니다. 병원도 세웠는데 우리 잘 아시는 세브란스 병원, 지금은 국내 탑 병원 중에 하나잖아요. 막 진료를 받으려 해도 막 한참 전에 예약을 해야 되고 이런 정도로 기술력에서부터 실력으로는 대한민국 손가락에 꼽습니다. 어찌됐든 가난에 찌들어서 질병에 찌들어 있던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그 병원을 통해서 치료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는 것에 대해서 전했던 것이 또 그들의 사역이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이 독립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전해줬어요. 이 기독교 초기 선교사들이 우리 잘 아는 3.1운동 33인의 민족 대표가 있잖아요. 이 중에 16명이 기독교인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늘 어떤 과거의 어떤 것들을 자랑할 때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절반 이상을 차지했던 중요한. 그러면 질문을 바꿔보자고요. 오늘 우리에게 자랑할 교회를 대표하는 33인, 그래 더 줄여서 16인 누가 있을까요?
사회 각 부분에서 여러분이 떠올렸을 때 누가 될 수 있을까요? 과거에 우리는 33인 중에 16명이나 있었습니다. 기독교는 이렇게 사회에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우리가 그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 이후에 교회가 끊임없이 더 많은 부분에서 구유와 같은 이 세상을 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기 위해 들어갔더라면 지금은 또 어땠을까요? 기독교가 계속 쇠퇴해 간다고 하는데 저는 어느 순간 교회가 세상이 아니라 교회 성전 안으로, 세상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장소로 모이기 시작하면서 쇠퇴의 길을 겪고 있지 않은가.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카타콤이라고 하죠. 로마 황제가 계속해서 탄압을 하니까 숨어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석회굴을 파가지고 기어 들어가서 이렇게 오리걸음을 기어 들어가가지고 숨어서 예배 드리고, 물고기 모양 그려가지고 그곳에서 자기들끼리 표식을 가지고 예배 드렸을 때 교회가 작았습니까? 규모는 작았어요. 기독교는 그때 굉장히 작았습니다. 소수 종교예요. 정식 종교로 취급도 못 받아요. 유대교의 아류 정도로 기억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초대교회를 떠올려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아주 구호가 됐어요. 지긋지긋합니다. 아주. 그 정도로 많이 들었던 구호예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시간이 지나서 중세에 들어서서 기독교는 로마의 국교가 됩니다. 규모가 더 커졌어요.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재산도 많이 많아지고 건물도 화려해지고 더 멋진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같이 다들 이야기합니다. 중세 기독교는 암흑의 시대였다. 돈도 많아졌는데요. 더 화려해졌는데요. 더 많아졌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세상 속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냥 십자가 하나 붙이고 있으면 사람들이 몰려들었거든요. 그 화려함에 또 수없이 많은 이유들을 가지고 교회로 몰려들었거든요. 한국교회 초기에 좋았습니다. 부흥운동이 있었고요. 수없이 많은 사회운동에 참여하고 사회의 아픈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소외받는 사람들과 함께 울고 웃는 것이 기독교였어요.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가셨던 것처럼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들은 수없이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찾아갔어요.
가장 뜨거웠어요. 지금도 우린 회상하지 않습니까? 1907년 평양 대부흥, 우리 그때로 돌아가자고. 시간이 지났어요. 교회가 굉장히 화려해졌습니다. 멋있었어요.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도 여의도에 있습니다. 성령운동도 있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한국교회가 이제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지금 한국교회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에 계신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몸과 생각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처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신을 낮춰서 겸손함으로 내려오셨던 그 예수님이 구유를 선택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화려함의 자리에 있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대접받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권력과 힘을 행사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얻을수록 더 많은 것을 내려놓아야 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따뜻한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는 그것만이 목표가 되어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이 예배당에서 받은 은혜 가지고 여러분이 드리고 있는 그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계십니까? 작은 예수를 자처하면서 그분을 따라다니기 위해서, 그분을 따라가기 위해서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천국을 이루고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고 계십니까? 천사들이 아무도 반기지 않으니까 들에 나가가지고 목자들한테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14절에 보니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초라했지만, 아무도 환영하지 않았지만 그분은 구세주로, 메시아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과 우리가 평화를 이루도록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침묵하시던 300년을 그들이 힘들고 어려운 압제의 시간들을 견디고 있을 때 여전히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그 예수님께서 사람들 속으로, 건물 속이 아닙니다. 사람들 속으로, 세상 속으로, 그들의 마음 속으로 찾아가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이 있어야 될 곳, 여러분이 필요한 곳은 세상입니다. 아프고 힘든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위로가, 여러분의 말 한마디와 행동이 큰 위로가 되기를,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것을 모든 이들이 보기를. 제발 오지 마세요, 우리 교회가 좁으니까 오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해도 이 자리가 미어 터질 정도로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나도 만나보고 싶습니다 하는 일들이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서 계속되기를 축복합니다.